자, 우리 창쪽을 쳐다보시겠습니까? 여기가 바로 네, 여기 부소담악이에요. 저 정자 보이시죠? 저 추소정 저희가 저 정자까지 올라갈 거고요.
버스 창밖으로 보이는 곳은 부소담악입니다.
그 뒤로 쭉 더 갈 수 있는데 절벽과 함께 어우러져 있는 모습이 멋있죠. 여기를 갈 수 있었는데 지금은 못 가고 정자까지만 다녀오시면서 지금 여기서 보시는 모습이 제일 잘 멋지게 보실 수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생긴 거를 부소담악이라고, 저희 산 봉우리 꼭대기 정상 부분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당일치기 패키지 여행으로 충북 지역 옥천에 왔습니다.
이제 가겠습니다.
부소담악은 충청북도 옥천군 군북면 추소리에 위치한 대청호의 물길을 따라 길게 뻗어있는 기암절벽입니다. 대청댐 건설로 인해 산의 일부가 물에 잠기면서 마치 물 위에 떠있는 듯한 독특한 풍경을 만들어냈습니다. 대청호의 푸른 물과 병풍처럼 펼쳐진 기암괴석이 어우러져 절경을 이룹니다. 특히 우암 송시열이 소금강이라 부를 만큼 빼어난 경치를 자랑합니다. 추소정, 정자에 오르면 물 위를 미끄러지듯 나아가는 듯한 부소담악의 모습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부소담악은 대청댐 건설로 인해 새로운 모습으로 태어난 특별한 곳으로 자연의 아름다움이 있는 숨은 명소입니다. 부소담악의 능선을 따라 걸으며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둘레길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 길을 걷다 보면 마치 용이 등 위에 올라탄 듯한 짜릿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둘레길에서 발생한 관광객의 인명사고로 인해 이곳부터는 둘레길이 출입금지 상태입니다. 아쉽지만 발길을 돌립니다. 이 정도만으로도 충분히 아름다운 부소담악입니다.